안녕하세요. 리스랑렌트랑의 고윤아 대리입니다. 아, 요즘 이렇게 하는 게 대세라고 해서 저도 한번 따라해봤는데요. 어떠신가요? 오늘은 G 칠십 스포츠 패키지 차량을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차량의 옵션으로는 앞좌석 통풍, 뒷좌석 열선이 들어간 컴포트 패키지 일 육십만 원 적용되었고요. 그리고 여러분의 전방 시야에서 각종 정보를 편안하고 안전하게 유리를 통해 비춰주는 옵션이죠. 헤드업 디스플레이 백십만 원 옵션 설정되었고요. 여기까지가 고객님께서 선택하신 옵션을 통해 주문 생산된 차량으로 총 차량가 사천칠백오십만 원입니다. 더 자세한 상담과 계획에 맞는 출고를 원하신다면 저희 리스랑렌트랑 홈페이지를 통해 상담 주시면 저를 비롯한 담당자께서 여러분을 위한 소중한 상담을 빠르게 도와주실 거예요. 그럼 오늘의 차량 G 칠십 스포츠 패키지 차량 한번 보시도록 할까요? 이 G 칠십 차량의 무광 컬러의 장점이란 어, 일단 좀 유광보다는 대중적이지 않은 무광이지만 사실 고객님들께서는 관리적인 부분 많이 신경 쓰시잖아요. 근데 유광보다는 무광이 더 관리적인 부분, 뭐 스크래치 이런 거에서 더 장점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이 무광 컬러가 이 차량의 스포츠 패키지의 사양을 좀 더 살려주지 않았나 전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. 전면부를 보시면 그릴부에는 스포츠 패키지에만 적용된 블랙 크롬이 지금 적용되어 있어서 좀 더 반짝반짝하면서도 좀 더 고급스러운 느낌이 추가된 것 같고요. 여기가 외장이 무광이다 보니까 좀 더 조화가 좀 잘 이루어지지 않았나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. 제네시스의 시그니처죠. 두 줄 엘이디 헤드램프가 들어간 제네시스의 예쁜 헤드램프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전면과 일면에는 이중접합 차음 글라스가 적용되어 있어서 뭐 외부 소음 방지나 안쪽에서 통화하실 때나 뭐 음악을 들으실 때 좀 더 프라이버시한 생활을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. 이 휠은 십구 인치 블랙 휠, 브렘보 브레이크, 레드 캘리퍼 조합으로 G 칠십임에도 불구하고 좀 더 스포티한 느낌이 표현되는 것 같아요. 마지막으로 스포츠팩 선택 시에는 전자제어 서스펜션 엘에스디가 적용된다고 합니다. 이제 그럼 실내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제가 지금 G 칠십 내부에 지금 들어와서 앉았는데요. 레드 컬러라고 해서 저는 초고추장 색깔일 줄만 알았어요. 이거는 그리고 스포츠 패키지에만 적용될 수 있는 레드 색상이라고 하는데요. 일단 보시면은 빨간색도 그냥 빨강이 아니라 좀 더 고급스러운 어두운 빨강에다가 기본 스티치까지 하나하나 이렇게 섬세하게 들어간 것 때문에 왠지 디자인에 더 신경을 많이 쓴 것 같아요. 제가 제일 마음에 드는 게 한 가지 또 있는데요. 이 안전벨트가 빨강색인 게 전 제일 마음에 들어요. 센터 fascia를 보시면은, 어, 일단 직관적인 디스플레이와 그리고 밑에 공조 장치들이 되게 직관적이고 동그랗게 귀엽게 아기자기하게 돼 있어서 주행하시면서도 편하게 바꾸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. 센터 fascia 공조기 아래로 보시면 되게 그립감도 좋아서 이제 주행하시면서도 변속을 좀 편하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지금 보시는 색상은 시트는 레드, 천장은 블랙으로 되어 있는데요. 이게 만약에 레드 레드 조합이었더라면 좀 부담스러운 느낌이 들었을 것 같아요, 저는. 근데 레드의 시트와 블랙의 천장이 이루어지다 보니까 좀 더 조화로운 조합이 되지 않았나 저는 생각이 듭니다. 지금까지 G 칠십 스포츠 패키지 차량을 소개해봐 드렸는데요. 실내와 실외 두 가지로 제가 보여드렸습니다. 오늘의 차량은 주문 생산 방식을 통해 사 개월 만에 출고된 차량으로 저희 리스랑 렌트랑의 대표님과 상담을 통해 출고 시점상 가장 고객님께 유리한 신한카드 금융사로 선정하여서 출고하게 된 차량입니다. 항상 저희 리스랑 렌트랑은 조금이라도 고객님께 유리한 상품과 금융사를 고려해서 진정성 있는 상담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. 이 차량의 출고 서비스 용품은 글라스틴트, 로데, 틴팅 들어갔고요. 블랙박스 들어갔고요. PPF 생활보호팩 들어갔고 조말론방향제 준비해드렸습니다. 여기까지 G 칠십 스포츠 패키지를 소개한 고연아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